이번엔 칸트와 타요에 대해서 <laughs> 한번 논해 보겠습니다.
오, 타요, 타요, 타요,
타요, 그거예요?
그렇죠. 타요
타요.
진짜?
타요잖아요.
진짜요?
네. <laughs> 타요 그림이 나왔잖아요.
타요.
나 그림 못 봤어.
<laughs> 타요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아, 너무 해맑아.
뭐냐면 그냥 뭐 간단한 이야기예요. 너무 신생아만 계속하면 좀 지겨울 것 같아서 발달을 촉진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타요와 칸트, 부모가 어떤 타입을 좋아하냐.
음. 음. 음.
부모의 호감도에 따라서 아이들은 다르게 반응하거든요. 내가 칸트를 정말 신나서 내가 칸트를 좋아하는 뭐 철학자다 그럴 수 있잖아요.
네.
정말 신나가지고 뭐 칸트를 뭐 변증법을 뭐 아니 헤겔이구나. <laughs> 순수 이성 비판 이런 거를 막 즐겁게 아이한테 설명을 하면서 하면 아이는 눈 동그랗게 떠가지고 이제 저 용어를 못 들어봤지만 어떤 아빠의 그 엄마의 그 흥분과 생동감과 리듬감으로 그냥 그 용어나 뭐 어휘를 그냥 듣는 거예요.
어.
느낌으로.
어.
근데 아빠가 세상 재미없는 타요를 막 제가 좀 그랬거든요. 제가 막 그냥 뭐 콩순이 책 참 지겹더라고요. <laughs> 콩순이하고 막 읽어주고 하는데도 내가 애가 너무 지겨워가지고 좀 너무 냉랭하게 읽어줬는데 이걸 보면서 좀 생동감 있게 읽어줄 걸 했는데 어쨌든 부모가 그렇게 타요를 너무 지겨워하면서 그렇게 읽을 거면 저도 그랬어야 했는데 차라리
어.
내 전공을.
내가 좋아하는
<laughs>
근데 나 갑자기 너무 후회돼.
거를 차라리 읽어주면서
지금 막 이때까지 후회를 지금 다 덮어서 엄청 강력한 후회가 있는데.
한번 후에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떤 거?
나는 남 욕할 때 그렇게 신나했는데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떡해? 큰일 났다.
욕이 아니고 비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판, 비평, 비평.
그게 이제 비평이 조금 더 조직화되면,
그리고 정확하게 판단할 줄 아는, 그걸로 배웠을 거예요.
아니, 뭔가 있는 것 같다. 우리 애가 그렇게 냉소적으로 막 다.
근데 이제 그거는 요 뒤에 가면 얘기 또 나올 건데, 4부에 얘기 나올 건데,
그 눈이 생긴 거지.
너무 후회된다 진짜.
그 아이가 엄마를 닮아서 아마 조목조목 정확한 객관적인 해석이라든지 비평점 찾아내는 능력이 발달했을 거야, 아마.
그치, 그치, 그치.
그랬다면 다행인데 진짜 남 욕할 때 제일 신났거든.
아, 뭐 그거 안 신난
<laughs>
그게 욕이라기보다 아마 그 라인님이 그런 정확하게 탁 내 기준에서 그런 포인트를 잘 찾아내시는 것 같아요.
사람 없을걸요? <laughs> 그치.
그게 이제 뭐 우리가 편하게 얘기하면 욕하는 거지만
맞아요, 맞아요.
네.
아마 근데 이제 그게 비평점을 정확하게 보시는 능력이 되게 탁월해요.
그치. 맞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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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유, 제발.
맞아.
그걸로 이제 기지를 살려야지.
그거였으면 좋겠다. <laughs>
그렇지. 근데 왜 부모가 좋아하는 걸 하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걔가 신나거든요. 그 생동감과 느낌을 전해주는
어.
그러네.
그게 가장 큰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취미가 있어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거에 몰입할 수 있는 그걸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게 진짜 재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책에서는 만약에 아빠가 축구를 좋아하는데 뭐 축구를 말로 설명해도 괜찮고 축구 막 선수들 아니면 프리미어 리그 막 얘기를 애기한테 막 해도 상관없어요.
음,
책을 읽어주나 그 말을 계속 떠드는 거나 어차피 아기는 비슷하기 때문에.
맞아.
예.
그러네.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부모들이 어린 애기를 데리고 사람 바글바글한 굳이 에버랜드를 가는 거는 부모의 욕심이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어.
부모의 관점이고, 저 같은 경우는 애기 생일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뭐가 있는 키즈 카페라든지 아니면 놀이터, 동네 놀이터?
음,
그걸 데리고 갔거든요. 사실 그 에버랜드와 뭐 휘황찬란한 곳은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사실. 이 아이가 입장에서 누워있는 애기로 봤을 때 뭐가 제일 즐거울까?
음,
부모가 신나서 떠들고 막 안고 막 축구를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음,
이러면서 움직이고, 그리고 엄마가 막 춤을 좋아한다.
음,
아니면 뭐 연예인 좋아한다. 내가 좋아하는 뭐 송중기 얘기를 해준다.
음,
그렇게 떠들면서 애한테 생동감을 주면서 리듬감을 주면서 그런 느낌을 전해주는 게 가장 좋은
음.
그러니까 그 에버랜드를 너무 좋아하는 부부면 데리고 서로 애
방법이지 않을까. 아, 그렇죠. 가도 되죠.
상관없다.
네가 봐라 타고 올게 이런 상황인
예.
그렇죠.
거죠.
괜찮은데,
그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남들 다 거기를 가니까
아, 하니까.
그리고 다 보여주고 싶고 뭐.
꾸역꾸역 가서 사진 찍고 이러려고 가는 거는.
왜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을까?
맞아.
그쵸. 되게 부모 교육이, 아니, 그러니까 자식을 교육시키는 부모의 그 자질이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하고
맞아요.
다 맞아요.
쉬운데,
편해.
맞아.
맞아요.
네.
자연스럽게 가면 되는데.
아니, 내가 공부하는데 그렇게 재밌었네. 왜 이렇게 공부를 이렇게
저희 반대로 가고 있잖아요. 내가 이걸 못 해봤으니 얘는 깔아줘야지. 약간 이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내가 재밌는 거, 그리고 예,
와, 진짜.
맞아.
그거 같은 기질로 분명히 타고났기 때문에 부모 둘 중에 하나 멀어봐야 윗대야.
음,
<laughs> 윗대 어르신들 중에 하나 갖고 타고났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해주면 거기서 얘는 그냥 갖고 있는데 엄마 아빠가 하니까 그냥 불이 켜질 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히려 그게 기질이 쫙 발달할 수 있는데 나는 이제 호박인데 자꾸 수박처럼 막 이제 부모도 나도 원래 호박이었는데 자꾸 수박처럼 그림을 그리고 하면 부모도 어긋나고 애도 어긋나고 이거 굉장히 힘들 거예요.
어, 그러네요.
끝에 가서 이제 호박도 아니 수박도 아니 20살 되면 난 누구지? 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뭐 호박에 수박 줄고 온 경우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체성 혼란이 오면서 20살 돼서 막 방황하고 막 그럴 수 있을 것
맞네.
음,
같거든요.
그러네.
음,
그래서 참 어른들 명언이야 진짜. 생긴 대로 살아라.
음, 어,
<laughs>
진짜.
맞아요.
정말 그냥 그 안에서 즐거우면 될 건데 기준치가 저희가 너무 높았던
네, 네,
그렇죠.
거죠.
거기서 뭘 뽑아내서 사실 예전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좀 괜찮은 인물의 규정이 좀 있었지만 지금은 더더욱이 더
맞아요.
그쵸.
방사적인 타입으로 삶을 살아가게 되니까 이제는 진짜 더 방사적으로 마음대로 해도 될 것 같은 거.
아, 음, 음, 네, 네,
그걸 더 키우는 게 오히려 더 색깔 있고 지금 색깔 있는 사람이 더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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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획일된 사람보다는.
그렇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아이의 발달을 촉진하는 법을 좀 간략하게 보자면 아이가 이제 감각에 문제가 없는지는 잘 확인하면 되고, 그래서 그 어린 시절 감각적인 경험들을 많이 하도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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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빠들이 도움이 된다는 그 얘기가 아빠들 뭐 온갖 고함을 지르면서 쇼를 하면서 애가 뒹굴고
음,
던지고 막.
던지고 하잖아요. 그런 동물적 경험들이 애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음,
감각적으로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엄마라면 엄마가 해도 돼.
음,
<laughs> 아무나 해도 돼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이제 애정과 신뢰를 주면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부모가 좋아하고 즐기는 것을 공유하는 거.
저였네요.
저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게 포인트였네요.
음,
그리고 이제 별표 5개.
장난감을 진짜 많이 사주시는 부모들 제가 이제 가보면 있거든요.
음.
진짜 특히 여유가 될수록 진짜 한 달에 진짜 몇십만짜리 그냥 기본 사주시는 것 같아요. 그 얘기를 들어보면 연간 진짜 한 1, 2천 원 쓰는 것 같아요. 진짜 비싼 장난감들이 집에 수백백하고 그 애들이 이제 뭐 어리니까 던지고 깨지니까 또 버리고 똑같은 걸 또 사오는 거예요.
맞아요.
와, 그러니까 이제 뭐 진짜 여유가 좀 있으시니까 그런지 진짜 많이 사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 약간 산만해요. 이거 조금 저거 조금 조금 하나 갖고 못 놀아요.
음, 음.
근데 이 책에 분명하게 나와요. 과도한 장난감들이 산만하고 주의를 집중하지 못하게 만든다고.
아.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메뚜기처럼 왔다 갔다 하게 만든다고.
아.
맞아.
제가 그래서 그 부모님들한테 많이 얘기하는데 구조화된 장난감일수록 아이들이 지겨워하거든요.
음.
생각해보면 우리가 비싼 거 샀는데 얘가 며칠 갖고 놀아. 얼마 안 갖고 놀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예전에는, 저는 이제 그걸 좀 알고 있으니까 뭐 5, 6세 때, 7세 때 이렇게 뭐 친구도 없고 외동이 나서 그냥 저기 화성시 끝에 있는 정말 아무도 가지 않는 왜 관리 안 된 해변 <laughs> 너저분한데 거기에 그냥 비닐봉지 한두 개 하고 뭐 밥숟가락하고 뭐 이렇게 몇 개 들고 가면 거기서 하루 종일 모래를 파고 놀거든요.
오,
왜냐면 자연은 가장 비구조화되어 있으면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놀잇감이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놀아도 안 지겨워하는데 집에 있으면 그렇게 마론 인형이랑 뭐랑 있어도 금방 지겨워하고 뭐 하고 놀자, 뭐 젤리 사달라 뭐 이러거든요. 그래서 자연이 가장 비용 안 들면서 가장 다채롭게 놀 수 있는 비구조화된 놀잇감이거든요. 그리고 애들이 신기하게 키즈 카페를 가거나 집에 장난감 많은 집들 가보면 애들 한 세네 명 붙여놓잖아요. 싸우나요, 안 싸우나요?
싸우죠.
싸우죠.
나 100번 싸우죠.
네 거냐, 내 거냐.
아무리 두 개, 세 개 있어도. 근데 바닷가나 물에서 애들 막 싸우는 거 보셨어요? 막 그냥 장난 말고.
아니요?
안 싸우죠?
<laughs> 맞아.
어, 그러네.
진짜 신기하죠. 바닷가 가서 모래 갖고 싸우지 않아요.
그러네.
같이 포기만
어,
자연적으로 협업을 하죠.
협업을
어,
어, 맞아요.
하거나 니꺼 내꺼 할 게 없어. 물이 너무 많고
어.
맞아.
<laughs> 모래가 너무 많기
<laughs>
맞아.
때문에.
맞아요.
숲속에 들어가서 나뭇잎 갖고 싸우지 않아요. 나뭇잎 갖고 뭐 모으거나 뭐 이렇게 하지.
음.
자연은 싸움을 일으키지 않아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굳이 비싼 돈 들이면서 좁은 공간에서 키즈 카페 가가지고 막 18,000원씩 하는데 가가지고 막 좀 있으면 싸우거든요.
근데 우리 진짜 놀 데가 없잖아. 근데 화성집 끝에 가야 되잖아.
아니, 근데 키즈 카페를 그렇게 엄마들이 모이는 이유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사회성.
부모가 좀
어,
그러니까 인간들이 얽혀서 살 거니까 그 관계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좀 경험시키고 뭐 화해하는 법이랄지 거기서 좀 내 아이가 둥글둥글하게 다 맞추면서도 지 거 안 뺏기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는 약간 그런 사회성의 포커스가 아닐까요?
진심을 얘기하세요. 엄마 쉬러 가는 거잖아.
싫어요.
<laughs>
그런가?
왜냐면 바닷가 가면 엄마들 힘들거든요. 짐 엄청 싸야 되고
응, 힘들지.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하죠.
여름에 34도, 35도 때 갈 수 없고.
쉽게 갈 수 없으니까. 쉽게 갈 수 없으니까.
근데 정말 우리 그 또 라떼 같은데 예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우리 나가면 다 했었잖아.
맞아요.
저는 그렇게 시골은 아니었는데 그냥 도시였는데 그래도 가면은 나가서 소꿉놀이 했던 게 생각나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돌이나 평평한 돌, 또 뭐 오목한 돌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거기다가 뭐 빻아가지고 이거 참기름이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막 부침개 부치고 막 그렇게 놀았잖아요.
음. 맞아. 소꿉놀이하고 진짜로.
인형도 엄마가 안 사줘가지고 그려가지고 종이 인형 옷도 다 막 입혀보고 색칠하고 그런 게 기억이 남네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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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 제작.
네. 그래서 네.
비 오면 애들이 안 나오고 바닷가 갈 때 엄마들이 진짜 큰맘 먹고 가야 되고 산소 산에는 왜 안 가냐면 그 진흙탕 되면 옷을 빨기 힘드니까
맞아.
그래도 나부터도 그런 것 같아,
음.
안 가는 거예요.
지금은. 어.
근데 부모가 좀 귀찮기 때문에
음,
음.
깔끔하고 딱 주어진 환경,
그러니까 굳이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음, 음.
굳이.
키즈 카페에 있는 모래는 또 진짜 모래 아니잖아요.
맞아.
소독한 거잖아.
어,
깔끔하고 탁 다 잘 털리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편리함 때문에 가는 것 같은데 그게 아이들한테 좋지 않다는 점.
어.
그러니까 너무 편리함에 젖었다, 엄마부터가 지금.
음. 맞아.
그러니까 최후의 발달 촉진제는 자연이라는 거. 그래서 그거
음.
음,
마지막에 좀 저는 별표를 드리고 싶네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기억력이 되게 좋잖아요, 어른들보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 왜 그럴까요?
인생이 단순해서.
맞아요.
<laughs>
백지 상태고
아,
이거 넌센스 문제 같죠?
저장 공간에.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이걸 얘기를 하려고 이제 하는데 사실 그게 가장 큰 거고 저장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지금.
음, 그죠.
음.
어.
비어 있기도 한데 근데 그게 그보다 조금 복잡한 이유는 뭐냐면 왜 기억력이 좋냐면 아이들은 어떤 사물이나 대상을 볼 때 부모 범주화된 개념적 지식이 없거든요.
음,
이 물건들을 각각을 산발적으로 낱낱이 세세한 부분만 봐요. 그래서 어떤 실험을 했는데 개, 고양이를 구분하는 범주화되는 그림을 찾아내는 거는 성인이 훨씬 잘해요.
음, 음,
근데 앞에 본 사진을 기억해 보세요 하고 두 장을 뒤에 내보이고 내보이고 하면 그거는 아이들이 훨씬 잘해요. 왜냐면 성인은 어떤 개념적 정리와 범주화를 했기 때문에 큰 카테고리로 분류를 하지만 비슷한 걸 끼 꺼내놓으면 잘 못 찾아요.
음, 아,
근데 애들은 얘 밑에 조그만 점이 있네?
음,
맞아, 맞아.
얘는 귀가 이렇게 생겼네?
아,
이렇게 기억을 하는 거예요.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어차피 저장 공간도 비어있겠다. 얘가 낱낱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낱낱이 들어오다가 인지가 발달되면서 얘를 근데 카테고리화하고 한번 범주화하게 되고 그게 이제 학습 시기가 되면 6,
복잡해지는 거군요.
음,
7세, 8세, 9세가 되면 이제 이거를 점점점 범주화시키면 얘네들도 기억이 떨어져요. <laughs> 그래서 4살짜리 애들한테 그렇게 범주화시키고 개념 사전적 정의를 내리면서 익힌 다음에 딱 실험했더니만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음. 맞네.
음,
여기서 이제 제가 마지막 줄에 썼는데 그래서 3세, 4세, 5세한테 과도하게 성인의 확고한 지식, 명시적 지식을 가르칠 필요가 있느냐. 이거는 돌이고 이거는 코끼리 뭐 이거 단어 카드 진짜 많잖아요. 그걸 그렇게 일찍 가르칠 필요가 있을까 싶거든요.
아, 그래서 언어도 너무 일찍 가리키면 언어가 진짜 구조화된 어떤
음.
명시적 지식, 예.
개념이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너무 미리 가르치면은 아이가 오히려 확장되는 사고를 못하는
음. 음.
맞아요. 창의적 사고를 못하고.
경우가 많다. 네네.
그런데 예전에 일본에서 한때 지지다 도트카드 이런 거 막 8개월부터 애 앉지도 못하는 애 앉혀가지고 도트카드 엄청나게 휘둘러가지고
시지다 무슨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아이들 발달이 진짜 좀 엉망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자연적으로 프로그래밍화된 발달대로 가면 되는데 그걸 너무 막 어떻게 땡겨 보려고 애를 쓰면 좀 엉킨다는 거.
그러니까 등수에 목숨을 안 걸어야 되네요.
음.
내가 더 잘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저렇게 요게 이제 4살, 5살 아이들 얘기이기 때문에 너무 일찍부터 범주와 카테고리 뭐 그런 지식들을 가르칠 필요 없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근데 기억 발달, 4살 아이들 지금 하고 기억 발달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자기 통제력이 조금씩 생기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4살이라 하면 우리나라 나이로 6살이겠죠?
음.
음,
요렇게 여기서 이제 인지 발달이 조금 확장이 확 되기 시작하는데, 교양 심리학에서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아기가 신생아 때부터 시작해서 한 생후 18개월까지 감각 운동기라고 배우셨잖아요.
음.
피아제 발달 이론에서. 그 다음에는 전 조작기, 조작하기 전 단계.
음.
음,
음.
그 다음에 한 3세, 4세부터 시작해서 조작적인 사고가 일어나기 시작하거든요.
음.
요때부터 조금씩 통제력이 발달되기 시작해요.
음.
음.
예전에 제가 아마 편의점 심리학하기 전에 심리학 카페 <laughs> 기원전 그때 마음의 이론 얘기를 조금 했었었는데, 셀리 앤 실험에서 저기 그림 보시면은 셀리라는 아이가 바구니에다가 공을 넣어요.
음. 음. 음.
두 번째 그림 공 넣고 갔는데 앤이 공을 박스로 옮겼어.
음.
그럼 다시 셀리가 돌아왔을 때 공을 바구니에서 찾을까 공에서 찾을까 하면 3살 애기랑 4살 애기랑 답이 달라요. 우린
3살은 울 것 같고, 4살은 찾아볼 것 같고.
3살 된 애기는 제가 처음에 지금 공이 옮겨졌잖아요. 공 박스로.
음, 음,
네.
박스로 옮겨졌으니까 당연히 셀리가 박스를 열어볼 거야 생각을 하는 거죠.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음.
내가 본 거, 내가 박스를 봤잖아?
음.
그러니까 3살 된 애기는 아직까지 타인에 대한 관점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아,
내가 박스를 봤으니까 셀리도 돌아오면 박스를 열어볼 거야 하는 거고, 4살
아,
음.
넘어가면 나는 박스를 들어간 거 알지만 셀리는
어, 어.
아,
못 봤으니까 돌아와서 바구니 열어보겠지?
음. 음.
이렇게 타인의 사고의 흐름을 나와 분리해서
음. 음.
아.
타인을 조망할 수 있다는 게 4살부터 되는 거예요.
오.
근데
실험 잘못 이해했어요. 저 3살, 셀리가 3살, 4살 그 당사자인 줄
그렇게 이해하구나.
나도. 근데 이제 이해가 됐다.
알고, 그걸 보여준 거구나.
아,
이거 요 장면을 보여준 거예요.
아,
보여주는 거.
그래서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를 했는데, 저거는 이제 최근에 조금 바뀌고 있는 이론이 뭐냐면, 이론이라기보다는 실험들에서 타인의 감정을 읽어내는 거.
와. 아,
이거는 어떤 어른이 큰 박스를 들고 문이 조금 열려 있는데 거기를 막 어떻게 이렇게 열어보려고 막 애를 쓰니까 18개월 된 아기가 이렇게 보다가 문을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열어요? 오.
음.
이게 타인의 관점을 이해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타인 조망은 생각보다 좀 더 일찍부터 시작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음. 아.
이건 약간 발달된 거 아니에요? 요즘 애들이 사실 이게 좀 빨라졌잖아요. 아닌가?
제 생각에, 저는 생각이 18개월 이전부터 일어난다고 쪽에.
음.
근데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아.
그런 상황을 어.
이런 실험을 통해서 확인한 게 4살부터 다 했지만 실제로 저는
확인을 맞아요.
아.
저희 딸 데리고 이런 거 실험 많이 했거든요. <laughs> 이런 거 실험 애기 때 많이 이것저것 해봐서 얘가 아나 모르나 인형 놔두고 이제 수건 덮어가지고 이걸 알까 모를까 그리고
아.
음.
긴 통에다가 공 넣어가지고 이걸 내가 들고 있으면 얘가 이거 손을 집어넣으려고 할까 이걸 뺏어서 이렇게 부으려고 할까 이런 거 전 실험 많이 해봤어요.
어, 우와.
<laughs>
<laughs> 확실히 10개월 때는 이걸 부을 생각 못하고 꺼내려고 그래요.
오.
손가락으로 막 어떻게.
음.
근데 딱 돌 지나니까 이걸 딱 부으려고 하더라고요.
음. 우와.
음.
그리고 8개월 때, 7개월 때는 물건에다가 수건 덮어버리면 눈이 딴 데로 가 이렇게 없어졌다 생각하는데
음. 음.
어.
한 8, 9개월 넘어가면 그게 거기 있다는 걸 알고 탁 열고 거기에
음. 음.
신기하다.
깍꿍놀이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시기가 되게 주는
음.
예, 예, 맞아요.
의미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애들이 어떻게 기억이 발달되고
음.
음.
전대 발달하면서 통제가 발달되고 이게 재밌는 거예요.
음.
신기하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인과관계도 이해를 하게 되고 그전 시기에는 우반구에서 이제 이미지라든지 느낌이라든지가 활성화됐다고 하면 이때부터는 좌반구로 이제 이동하기 시작해요.
음. 음. 음.
이 시기에는 이제 허구를 알아차려요. 6세 정도 되는 거니까 빠른 애들은 마녀가 없고 거인이 없다는 걸 어렴풋이 알고 산타 할아버지도 진짠가 이거 막 이렇게 약간 의심하는 애도
음.
음.
있어요. 조금 순수한 애들은 막 8에서 9세까지도 계속 산타 할아버지 믿고 있지만 <laughs> 믿고 싶은 거 아닐까요?
더 믿은 애 우리 집에 있어요.
더 영리해서 끊임없이 믿으면서 끊임없이 사달라고 하는 거 <laughs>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그래서 이제 이 시기에 전두엽 발달하면서 자기 욕구를 조절하고 그리고 이제 이때 마시멜로 실험하면서 만족 지연 실험이 가능하면서 이때 애들이 보면 그 앞에 과자가 있는데 먹지 않고 있는 애들이 요 방법을 찾아내요.
맞아요.
자기만의 방법, 지연 방법. 그냥 쳐다보면 있는 애들은 끝내 먹게 되거든요. 근데 벽 본다던가 뭘 샌다던가 등 돌리고 있다던가 <laughs> 그렇게 이제 과자를 막 만져보는 애들은 먹거든.
음. 뚜껑 닫는다든지. 음, 음, 음.
<laughs> 그렇게 나만의 인지적 전략을 세우기도 하는 거예요.
음.
굉장히 이제 영리해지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때 해마가 비약적으로 발달해요. 거의 성인과 관련 버금간 수준까지 발달해요.
음. 음.
그래서 4세 이전 기억이 없잖아요, 우리가.
뭐 없죠.
음.
왜냐면 해마라는 기관이 발달이 그렇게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음.
음.
근데 보통 충격적인 큰 상황이면 있다 하면 그래도 4세, 5세 3세까지는 어렴풋이 기억을 해요.
아,
이때부터 기억 저장소가 좀 발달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유치원에 보면 6세부터 언어 전달 과제가 있어요.
어,
요건 제가 이제 예로 써놓은 건데 6세부터 오늘 문장 이거 알려주면 엄마한테 가서
어, 예,
전달?
얘기해보세요 하고 이거. 그래서 상당히 과학적으로 이게 교육 프로그램 짠 거예요.
맞아요. 어, 음,
음.
그래서 언어 전달 과제를 이때부터 해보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폐 아이들 다 말을 할 수 있는 애들한테 조금 전달 과제를 바꿔서 뭐 우유 달라든지 가서 포크 한 개 갖고 오라든지, 포크 갖고 와, 포크를 아니까 하면 엄마한테 가는 사이 잊어먹는 거예요.
음.
<laughs> 단단어만 해도 좀 이제 잊어먹는 거죠. 근데 그걸 계속 연습하면 기억 저장소가 계속 훈련된다는 거. 요때부터 해마가 발달하니까 이때부터 저는 동시 같은 걸 아이들 암기시키는 거 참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저희 애도 동시 같은 거 암기를 많이 시키는데, 예전에는 암기를 꽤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린 시절에.
음.
근데 최근에 암기를 거의 안 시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암기 안 해요.
음, 음.
구구단 말고는 외우는 게
아니, 구구단도 요새는 암기 아니에요.
아니죠.
원리로 가르쳐서 그걸 반복하다 보니까 익히는 거지.
아,
저 기억나거든요. 초등학교 2학년 때 반 전체가 동시에 이래니 이러면서 전체로 막
그치? 어,
맞아요.
구단까지 그렇게 외웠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외워서 공부시키는 건 굉장히 무식한 방법.
네네네.
그러니까
개념화시켜서 개념으로 반복.
구구단 안 외워요?
외우는 게 아니라 개념을 알려주고 이걸 반복시켜서 외우게끔 하는 거예요.
어,
그 과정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너무 강박적으로 갔구나.
음.
일부는 외울 건 외워야 되는데
그죠.
음,
모든 것을
근데 그걸 먼저 시키는 거는 이제 앞뒤가 바뀐 방법이다라고 해서.
아, 안 된다.
근데 이제 한국에 박문호 박사님이라는 분이 지금 뇌과학 쪽으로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나오시는데, 그분도 저도 마찬가지고 기억이 인간의 그 인지 기능 중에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발달이 되지 않고 그 위에 단계가 올라오지 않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늘 피해를 받으면서 뭔가 도망 다녀야 되고 하니까 자기들이 재산을 책이라든지 뭔가를 지킬 수 없기 때문에 항상 하는 게 언어 공부를 하고 경제 공부를 하고 자기네들 성경책을 다 암기를 해버리잖아요.
음.
늘 불태워지고 하니까.
음,
걔네들이 시작을 3세부터 하거든요. 만
맞아요.
음,
3세부터. 기억이 발달되기 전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20살이 되면 그 두꺼운 성경책을 거의 다 암기를 하고, 그걸 가지고 그 예시바라는 곳에서 계속 토론을 하고, 암기된 걸로 토론을 하기 시작하고.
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서 지금 장악하고 있는 이유는 기억 발달부터 시작해서 뇌의 가장 기초부터 훈련을 시키고 있거든요.
노벨상의 민족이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기억 발달로, 왜냐면 뇌에서 가장 중심부에 있고 가장 안에 있다는 거는 그만큼 기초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창의성이라든지 뭔가 암기된 것들을
음,
음.
확장하는 거는 되게 촌스럽고 없던 것을 있게 만들어 그런 창의성, 그건
음, 음,
그러니까 포커스가 바뀌면서 이게 너무 휘청휘청했던 것 같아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요즘 애들 단어 혹시 빽빽이 저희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음,
눈으로 외워서 저희 깜짝 놀랐어요.
안 해요.
외워지냐? 저희 이러거든요. 근데 그 눈으로 외우게 하는 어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 아이들 자체 그 암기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암기에 쓰이는 나만의 전략들이 있잖아, 각자.
맞아요, 맞아요.
그 전략들을 아이들이 스스로 찾아내고 개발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없는 것 같아.
알려주잖아.
구구단도 보니까 유튜브에 음악하고 다 돼 있어.
그것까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까지 알려주잖아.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나만의 전략, 인지적 전략을 쓸 만한 일이 참 없어지고 있다 싶은데 이걸 좀 부모님들이 알고 계시면서 좀 아날로그적인 방법이라도 애가 좀 둘러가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 같다 하더라도 나만의 전략과 무기를 그 아이가 스스로 만들어낸다고 하면 향후 들어오는 모든 학습 컨텐츠들을 자기만의 방법으로 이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게 훨씬 더 큰 역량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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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럼요.